얘들아, 오늘 운동을 실시한다. 응? 운동을 실시할 거야, 땡띠. 너는 살을 빼야 하기 때문이지.
음. 언니 뭐 소리예요? <laughs> 너무 뛰게 하면 안 돼, 땡땡 때문에.
오케이. 시작! 시작!
어, 야옹.
이번엔 냐냐. 냐냐 빠른데? 아, 땡띠! 시작!
어, 무치 앞에 있었어요.
응, 무치는 좀, 무치는 부정 출발!
어, 날랐어. 열받았어. 고기! <laughs>
자, 냐냐는 일 번.
냐냐 먹고 있어. 어, 무치 이렇게 뛴대. <laughs>
자, 알겠어. 자, 일로와, 일로와. 시작! 자, 땡띠.
무치 알겠으나.
시작!
<laughs>
이번에는 무치. 자, 땡띠.
어우, 저 뽀르륵 빨라. <laughs> 땡이. 뽀르륵 가.
시, 시작! 부정 출발이야. 음.
음, 나로 힘들어. <laughs>
뻔뻔해. 자, 그럼 출발점을 여기로 바꾸자고.
뒤로.
응?
<laughs> 청개구리 무치.
시작! 오케이, 무치. 시작!
엄청 빠른 땡땡가 갔어.
시작! 이번에도 무치. 아, 그. 자, 땡띠 방해만. 얀얀 이제 걸어다니는데?
아니, 안 먹겠다는 거지, 과자는.
자, 시작! 무치 빠르네.
언니 엄청 운동시키네. <gasps> 땡띠 하나도 안 줬어?
어. 땡띠, 좀 분발해. 시.
땡띠는 이 게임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것 같아. 좀 줘.
자, 무, 무치 일로 와. 여기가 출발점이야. <laughs> 자, 그럼 일로 와.
땡띠가 불리하잖아, 그럼. 아무도 안 뛰어. 어.
땡띠 이 등, 얀얀은 아직 출.
아, 땡띠 일 등. 무치는 그만큼 빼야지.
오케이, 땡띠 일 등. 아, 땡띠. 자, 자, 시작.
이 부정 출발이야.
부정 출발!
<laughs>
옐로 카드.
땡띠. <laughs> 어? 땡띠 일 등 했대요.
오, 혼자서 성공. 자, 시작!
뭐죠?
부정 출발, 옐로 카드.
<laughs> 언니가 시작했거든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과자를 흔들어.
자, 무지 일로. 자, 시작!
시.
냐냐 운동 안 해.
냐냐는 밀가루 먹고 싶지 않대요.
출발점은 여기야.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아들어?
오케이. 시작!
무치는 이해했어, 게임을.
땡띠는 이 등. 왜 계속 땡띠만 이 등? 아니, 땡띠 무지 거잖아. 어, 안 보네?
네가 잡아 뽑기 때문이야.
무지 부정 출발! 무지 퇴장! 옐로카드 세
아니야, 무치 힘이 남아돌아서 연습한 거야.
아니야, 옐로카드 세 번이야. 무지 퇴장.
이게 뭐래? 엄마한테 와, 무치 일로 와. 어, 치사해, 안 해, 안 해. 무치 일로 와, 퇴장당했어. 일로 와. 믿을 수 없대. 음, 미안해.
<laughs>
<laughs>
알았어, 그럼 옐로카드 방금 건 취소. 야, 땡띠 일로 와. 자, 시작! 어,
재밌나봐, 무치는.
무지는 즐기네.
뛰니까.
자,
땡띠 침 뱉었어, 지금. 안 한대.
옐로카드 한 장!
<laughs>
자, 무지는 살짝 이렇게 했으니까 요만큼 뺐다.
자기 졌다고 침 뱉기 없어.
자, 자, 시작! 무지 요만큼 빼서 땡띠 일 등!
아니야! <laughs> 폭주해.
무지가 부정 출발하잖아, 계속. 시, 시작! 시작! 이제, 자, 손! 냐냐 손! 손! 땡띠 손! 옳지. 셋, 하나, 둘, 셋, 에? 하나, 둘, 하나, 둘, 에? 하나, 둘, 셋. 옳지.
그게 뭘 옳지야.
어? 안, 안 했는데? 무지 하나, 둘, 셋. 오. 무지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둘 다 잘했어. 애들 근육이 시급하다고.
목말라요. 됐죠? 우리 애들 그런 거 공부 안 해.
얘네들도.